안녕하세요. 오늘은 위례자이더시티 신혼희망타운 행복주택 추가 입주자 모집 소식으로 신혼부부 한부모 가족 계층에게 공급됩니다. 위례 에이 이 육 블럭 신혼희망타운 행복주택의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이십이 년 시월 이십칠일이며 위치는 경기도 성남시 수정구 창곡동 오백십이 일원으로 신혼희망타운 행복주택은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신혼부부, 예비 신혼부부, 한부모 가족에게 공급됩니다. 임대 대상 및 임대 조건을 살펴보겠습니다. 일반 공급의 사십육 에이형의 금회 모집할 예비자 수는 이십팔, 사십구 에이형 이십육, 오십오 비형 이 호이며 사십육 에이형의 임대보증금은 일억 오천이백만 원, 월 임대료 육십만 팔천 원이며 오십오 비형의 임대보증금은 일억 팔천팔십만 원, 월 임대료 칠십이만 삼천이백 원이며 주거약자용의 사십육 에이에스형은 임대보증금 일억 오천이백만 원, 월 임대료 육십만 팔천 원이며 사십구 에이에스형은 임대보증금 일억 육천백육십만 원, 월 임대료 육십사만 육천사백 원입니다. 신청 자격 및 입주자 선정 방법으로 입주자 선정에 필요한 자격 해당 여부는 공급 신청자를 기준으로 하며 주택공급 신청자는 성년자인 무주택세대 구성원을 말하며 단 예비 신혼부부, 한부모 가족은 성년자가 아닌 경우에도 신청 가능합니다. 오 번, 육 번, 칠 번에 해당하는 경우는 해당 세대의 구성원에서 제외되며 신청자 본인이 입증서류를 제출하여야 합니다. 신혼부부 한부모 가족 계층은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신혼부부는 일 가와 이, 삼, 사, 오를, 예비 신혼부부는 일 나와 삼, 사, 오, 육, 한부모 가족은 일 다와 삼, 사, 오를 모두 갖춘 자입니다. 일 순위는 신청자 본인 또는 배우자가 해당 주택건설 지역인 성남시 또는 연접지역이 거주지나 소득 근거지인 자이며 소득 근거지란 사업자 등록증으로 확인하며 단 실제 근무지가 사업자 등록증의 소재지와 다른 경우 신청인이 해당 증빙서류를 추가 제출할 경우에 인정합니다. 경쟁 시 입주자 선정 기준은 일 순위 내에서 추첨입니다.
신혼부부 한부모 가족 주거약자용의 경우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신혼부부 한부모 가족의 일반 공급 대상자의 요건을 모두 갖추고 주거약자의 요건을 갖춘 자입니다. 순위 및 배점 항목은 신청자 본인 기준으로 하며 주거약자가 아닌 자가 주거약자형을 신청할 경우는 탈락 처리됩니다. 일 순위는 신청자 본인 또는 배우자가 해당 주택건설지역인 성남시 또는 연접지역, 서울특별시, 하남시, 광주시, 용인시, 의왕시, 과천시가 거주지나 소득 근거지인 자이며 이 순위는 신청자 또는 배우자가 일 순위에 해당되지 않는 경기도이거나 인천광역시가 거주지나 소득 근거지인 자이며 삼 순위는 일, 이 순위에 해당되지 않는 자입니다. 주거약자용 주택공급 배점은 부양가족수, 성남시에 계속 거주한 기간, 장애 정도이며 경쟁시 입주자 선정 기준은 순위에서 주거약자용 배점, 추첨입니다. 신청 접수일은 십일월 칠일부터 십일월 구일, 서류 제출 대상자 발표일은 십일월 십일일 십칠 시 이후, 서류 제출 대상자 서류 접수일은 십일월 십육일부터 십일월 십팔일, 당첨자 발표일은 이십삼 년 이월 칠일 십칠 시 이후이며 전자계약 체결일은 이십삼 년 이월 이십일부터 이월 이십이일까지입니다. 공통제출 서류는 인터넷 신청자는 서류 제출 대상자로 확정된 후 서류 제출 시점에 제출하며 제출 서류는 개인정보 수집 이용 및 제삼자 제공 동의서, 금융정보 등 제공 동의서, 자산보유 사실 확인서, 주민등록표 등본 초본, 가족관계 증명서, 임신진단서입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한국토지주택공사 서울지역본부 임대공급운영부로 연락하시면 됩니다. 임대 문의에 관한 사항, 당첨자 에이알에스, 인터넷 청약, 도로명 주소입니다. 마지막으로 사십육 형, 사십구 형, 오십오 형의 유니트를 첨부하오니 참고 바랍니다.